경기도 컨텐츠진흥원 문화 뉴딜 사업의 일환으로요, 경기도 내 소상공인을 돕기 위해 전국 스매싱 자랑에서 경기도 내 실내 체육관을 소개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에 위치한 리얼 스포넷입니다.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에 위치한 리얼 스포넷은 동시에 300명이 함께 운동할 수 있는 14면의 코트와 카페, 라운지, 샤워장, 주차장 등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춥다고 집에만 계시지 말고 경기도 내 가까운 체육시설에서 생활체육을 즐겨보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국 스매싱자랑 운영진 송범진입니다.
네, 박진서입니다.
날씨가 쌀쌀해졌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테크니스트에서 이 바람막이를 입고 컨텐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예뻐요.
여기 이렇게 자쿠를 채워야지.
아니 근데 이 자크가 너무 너무 편하더라고요. 메이크업도 안 묻어나고 열고 입고 닫으면 너무 너무 편해요. 간편해요.
그러니까 나 이렇게 이럴 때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입었거든.
네.
동호인과 구독자분들의 많은 관심으로 저희가 새로운 후원사가 생겼습니다.
우와. <laughs>
바로 바나노 에너지 드링크입니다. 진서는 평상시에 운동할 때 어떤 음료를 마셔?
근데 뭔가 이렇게 마시는 걸로 칼로리 채우기가 싫으니까 그나마 좀 저칼로리인 이온 음료를 찾아서 마시죠.
36칼로리.
<gasps>
에너지 드링크인데 36칼로리.
아, 진짜요?
이거를 앞으로 진서한테 선물할게. 운동할 때 얼마든지 마실 수 있도록 선물을 하겠어.
아, 진짜요? 얼마나 드실 건데요? <laughs>
적당히 해.
바나나 향이 확 올라오는데요?
그래서 오늘부터 건강한 에너지 충전을 위해 바나노 에너지 드링크 나눔 시작하겠습니다.
국가대표 선수들이 선택한 에너지 음료.
감사합니다. 출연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두 번째 출연인데 저 화성에서 익스민턴 코치하고 있는 한가희 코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충주시청 현역 선수 한토성이라고 하고요. 지금 한가희 코치 친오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 스매싱자랑 팬 구독자 여러분의 사랑으로 제가 다시 출연하게 됐습니다. 김희섭 코치입니다.
안녕하세요. 전 새마을금고에 있는 김찬미 선수입니다.
다시 안 나오실 줄 알았어요. 그때 너무 <laughs> 힘들게 하셔가지고.
3일을 누워 있었습니다. 힘들었어요.
이 저 에너지 드링크를 승리하는 팀에게 1,000개를 드릴 건데 드셔보시고
와우.
네.
오.
해야 이제 이게.
오늘 열심히 뛰어야겠는데?
네.
오, 맛있다. 맛있네.
맛있다.
괜찮아요. 맛있어요. 간편하게 먹을 수도 좋고.
한토성 선수하고 저 김찬미 선수는 제가 배드민턴 협회에 들어가서 두 분의 프로필을 몰래 한번 훔쳐봤거든요. 기록이 끝이 없어요. 이렇게 대단하신 분들이 출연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어떤 계기로 나와주셨는지 한 말씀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항상 유튜브를 많이 보는데 항상 그 뜨는 거 보면은 이렇게 전국 스매싱자랑 계속 떠서 한 번씩 보게 됐었는데 중독 조금 약간 되고 계속 웃게 돼요. 아, 나도 저런 데 한번 나가보면 좀 잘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고 나가면 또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서 뭐.
지난번에 김희섭 코치님 출연해서 우승 못하셨는데 보고 어떠셨어요?
아, 한심했죠. 아, 제가 또 나갔으면은 우승을 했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화이팅! 현역 선수 화이팅!
감사합니다.
<laughs>
저도 동생이 김효민 선수인데 나오는 거 보고 촬영하는 거 재밌었다고 이제 듣고 한다 보니까 계속 챙겨보게 되고 이제 여러 가지 컨텐츠도 많고 이제 저희 팀의 선수들도 여기 몇 번 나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나도 저기 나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희섭이 오빠가 이제 연락 와서 한번 같이 해볼래 이렇게 물어봐 주셔가지고.
동생한테 한마디만 해주세요.
네.
저 김효민 선수, 제가 제일 처음 친해진 선수 중에 한 분이 김효민
영상 편지.
와, 절 너무 좋아하거든요.
선수거든요.
절 <laughs> 전화를 하면 끊어주지 않아요. 그만 날 때 이제 그만 좀 놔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예, 그만.
두 분이 한 팀으로 어떤 대회나든가 경기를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네.
어디서?
홍보 대회 나간 적 있어요.
저희는 성적을 못 냈습니다. 여기서 이제 우승을 타이틀을 거머쥐고 가겠습니다.
네.
<laughs>
호흡 어떠실 것 같아요?
메달 주나요? 메달? 메달 주나요?
메달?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상품 다 드리겠습니다. <laughs> 예상하시기에 호흡이 어떠실 것 같으세요, 두 분이?
안 싸우기만 하면 잘.
아, 네, 코트 밖으로 한 명이 안 나가면 다행인 것 같아요.
<laughs> 안 싸우기만 하면은 뭐 호흡이 잘.
<laughs> 한 명이 무사히 끝나게.
아, 근데 촬영 중 진짜 촬영이 또 중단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거를 좀 감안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저희가 총 3게임을 진행할 겁니다. 그러니까 목표물을 맞히는 게임과 단식, 복식 이렇게 진행을 할 건데 저희가 촬영 세트를 좀 옮겨서 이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아, 맞아. 아바타 갑니다. 아바타 최홍만. 호! 와, 잘하시고 계세요.
실패.
어이 차, 오케이, 실패. 오이, 오이, 오, 오이 차, 나이스, 좋다. 오, 점프, 점프해. 오케이. 머리가 너무 무거워서 점프가 안 돼요. 헤이 차, 아,
오, 넘어갈 뻔했어.
안 되죠. 호이, 호이 차, 차. 아이고, 아이고.
어이, 더 세게, 더 세게. 허차. 와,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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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이거 아니에요.
아, 꽝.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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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아우. 한마디 하세요.
아,
아유, 아. 아유, 와, 김희수 선수.
야, 그림이 안 나오니까 내가
김희수 선수 힘이 없어요, 힘이.
빵개 가나요?
어? 왔다! 아이고, 빵개네요.
아, 이거 어렵구나.
아, 혹시 빵개 맞췄는데 혹시 빵가게 하시나요?
빵가게.
원수 화이팅!
좀 맞추기 어렵네.
원수 화이팅!
안
네, 첫 번째 도전입니다.
오빠 저 잘 어울렸어요?
잘 어울렸어. 딱 좋았어. 딱 좋았어.
괜찮? 다행.
와! 안 되거든!
아, 안 되거든.
이게 쉬운 줄 알았나? 와, 저기만 노리는데?
몇 개 남았어?
야, 사이 안 좋죠?
<laughs> 저거 맞히겠다.
안 좋죠? 약간 화난 거 아니죠?
아? 오빠 턱 집어넣어요.
아, 동생한테 응원을 해줘야지.
<laughs> 아? 오빠 뭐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야,
찬미 언니 높이에서 점프 스매싱 들어가네.
아, 전봇대 나옵니다.
빵가게 사장님을 위해서 제가 한번 더 많이 맞추겠습니다.
야, 여기다가 줘야 돼. 와! 아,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와! 찬미 아까워, 너무 아까워. 좀만 더 해봐. 와! 김찬미! 김찬미. 와! 아쉽게 꽝.
정확성.
아쉽게 꽝. 꽝. 와!
와!
자, 세 개, 세 개. 차, 차, 오.
와! 와!
아, 김찬미 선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김찬미 알바생 연봉 오르겠어요. 와. 아, 11번 해도 2번.
아, 지금 한토성 선수 긴장되죠?
아, 빵가게 이쪽으로 줍시다.
작전을 한번 설명해 주세요.
작전이요? 그런 거 없습니다. 여기는 저의 밑에니까 그냥 여유롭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약간 거만하죠?
드라마틱하게 이기는 거 좋아해서. 네.
우우우우. 아, 바운드!
연습이다, 연습.
바운드! 네. 야, 넘어가면 무조건 인정해.
그럼 우리 다시.
오. 아. 보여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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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볍게 졌습니다.
네, 저는 긴장도 하나도 안
여유 있게 아주
예.
됐고, 네, 저희
작전이 잘 아주 맞아떨어졌어요.
근데 어차피 저희도 작전이었어요.
<laughs>
3회 좀 기 살려주고 이제 두 번째 세 경기를 잡으려는 우리의 또 작전이었습니다. 맞죠, 김찬미 선수? 어때요, 이기니까?
근데 형은 빵개인데
아, 맞네요.
빵가게 아저씨.
형이 저한테 인터뷰하는 건 그렇죠. 너가 해줘. 너가 둘러 가자.
빵개 맞추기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이 운동 승부의 세계는 냉정합니다. 잘하는 사람을 먼저. 한 번만 이기면 끝나는 거 아닌가요? 2대 0으로 그냥 깔끔하게 그냥 다 끝내고 기분 좋게 딱 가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단식입니다. 두 분의 단식 게임을 시작으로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고1 때 이후로 단식을 처음 하거든요. 이 복식 라인으로만 볼이 안 가기 바라고 있어요. <laughs>
단식을 원래 안 하던 선수여서 단식 너무 걱정되는데.
11점까지 하시고 11점이 되면 남성 파트너와 교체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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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한가희 코치님은 어릴 때부터 유능하게 복식 선수로서 예, 훌륭했던 선수였어요. 다만 부상으로 인해서 중간에 선수생활 좀 일찍 마감한 게 좀 안타깝긴 하지만 지금 또 사회에 나와서도 인정받고 있는 코치이기 때문에 저는 한가희 아니 저는 오늘 같은 팀인 김찬미 선수를 응원합니다. 자, 0대0 오늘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경기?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예. 오, 한가희 선수 밀리지 않죠? 김찬미 선수가 키가 크기 때문에 그렇죠, 낮게 주면 아마 바로 걸릴 확률이 많은데. 야, 단신이 단식을 뛰네요. 오, 한가희 선수 연습 많이 한 것 같은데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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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허벅지 힘이 좋아요. 야, 역시 그래도 민턴을 오래 하고 잘하다 보니까 기본적인 스트로크나 이런 게 되게 좋은 것 같네요, 진짜. 야, 김남매 꽂아버려! 야! 야! 야, 근데 최선을 다했어요, 한 선수.
저 이렇게 랠리가 길면 어느 분이 유리합니까?
맞아요.
어떻게 보면은 이제 신체적인 조건이 큰 사람이 유리하죠.
5점 하는 거 아니에요?
스텝이 조금 네.
자유롭게 선수 교체하면 안 될까?
들고 계신 가운데.
자유롭게 선수 교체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11점, 11점.
야, 공격만이 살 길이다.
근데 이래서 랠리가 오래 가면 당신이 유리하기 때문에 제가 당신을 좀 싫어해요.
근데 한가희 선수 플레이로서 이기려고 하는 것 같은데 영리한 플레이로. 야! 오, 한가희 선수. 김찬미 선수 지금 당황했죠. 단신이 단식 이렇게 잘 뛸 줄이야 꿈에도 생각 못 몰랐을 거예요. 야! 야, 굉장한데? 아, 보통 요즘에 한가희 코치가 런닝을 밤에 많이 뛰더라고요. 이 단식을 위해서.
이거 뭐하죠? 잡담하시나요?
여러분, 지금 시합 중이에요. 포토타임 아니에요.
만에 9년 만에 하죠.
9년 만인가?
네.
원래 중고등학교 때도 단식을 안 했?
네. 고등학교 때 했으니까 이제 29살이니까. 아, 28인가?
오!
강력한 스매싱 들어왔죠?
야, 역시 파워하면 한가희.
단식이랑 복식은 그 체력 소모가 어느 정도 차이 나요? 한 두 배 나, 두 배? 두 배 더 나요?
아마 랠리가 오래 가면은 그래도 복식도 힘들거든요.
그쵸.
파워풀하게 계속 뛰어야 되니까. 근데 이제 단식은 이제 좀 오래 뛰다 보니까 그래도 체력 소모가 조금 더 많지 않을까. 롱 서비스. 이야, 단신에서 나오는 굵은 스매싱.
간스.
아이고.
와.
야, 찬미 선수가 알아버렸죠. 앞뒤로 줘라. 충분히 갔을 텐데. 야,
끝났다.
끝났다. 가야, 또.
저기 있잖아.
오호.
어.
오! 체질.
체질 딱.
아. 어머니도 하체가 또 좋으신 걸로 또 몸 관리를 잘해요. 클리어. 막 클리어. 야, 클리어 싸움이죠. 보통 여자 경기는 스매싱보다는 좀 클리어랑 드롭 위주의 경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오래 뛰고. 야. 와! 야, 오늘 한가희 선수 오늘 컨디션 좋은데요? 와!
아니, 단식을 한 지 십몇 년이 지났다고 하시는데 이렇게 잘 하실 수 있습니까?
저도 오늘 되게 놀라워요.
저보다 더 잘하는 것 같은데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멋진 경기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째? 영혼 없는 응원.
너무 영혼이 없었죠? 아! 김찬미 선수의 내리꽂기 스매싱! 이게 김찬미 선수 거.
3대4 아니에요? 3대4 아니에요?
아니요, 5대4예요. 자꾸 속이려고 하지 마세요, 한 선수.
하하, 너가 안 먹히네.
아, 자꾸 속이려고.
안 먹히네.
자꾸 속이려고. 오, feinting 모션! 오, 자세 좋아요.
한가희 코치님이 동호인분들에게 매번 말하는 게 스텝이다, 버텨라.
맞아요. 풋워크 너무 어려워요.
맞죠. 풋워크가 좀 어렵긴 하죠.
오!
야!
이거는 이용재 선수도 못 봤습니다.
야, 이거 어떤 기술이죠? 선수도 서비스 연습 계속 하세요.
네, 현역 선수들도 항상 해요. 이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복식에서는 3구가 제일 중요해요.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첫 랠리가 중요해요. 필수죠? 어떻게 보면.
야, 한 선수 여유 있어요. 아, 짧아요, 짧아. 지금 김찬미 선수가 한가희 코치님이 앞플레이가 약하다는 걸 지금 캐치했어요, 지금. 좋아요.
캐치 못했어요. 그냥 힘들어서 했는데 얘가 더 힘들어서 못 뛴 거예요.
그냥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인생이 걸렸어요. 오!
수비가 됐습니다.
이야! 수비 에이스 한가희 선수. 김찬미 선수 당황했죠. 받을 줄 몰랐거든.
수비 잘하고.
우와!
아, 키 2m에서 나오는 저 대각 드로.
내가.
맨날 키가 179라고 항상 속이는데 80, 80 한 3 정도 될걸?
<laughs> 아, 근데 도대체 근데 왜 속이는 거죠?
걔는 그래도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다리를
오!
땡이처럼.
김찬미 선수 8대6으로 2점 앞서고 있습니다. 이 기세를 몰아 불꽃 스매싱을 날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짧죠? 야, 높게 띄우죠.
때린다.
자, 때리자!
자, 때린다고 말해놓고 크리아 치는 건 뭐죠?
와! 야.
내일 못 일어나는 건 아니죠? 전국에 있는 다이어트 하시는 여성분들 배드민턴 치러 오세요. 다이어트가 잘 됩니다.
땀 진짜 많이 나요.
네, 맞아요. 이게 힘든 운동이라서 보통 쉽게 알고 들어왔다가 되게 큰 코 다쳐서 나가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그런 케이스예요.
아, 되게 쉬운 줄 알았죠?
네.
맞죠. 그냥 공원에서 그냥 똑딱이처럼 생각하셨을 텐데 엄청 기술도 많고.
알면 알수록 어려운 스포츠.
맞아요.
제가 24년 쳤는데 아직도 배드민턴 모릅니다.
자, 2점 남았어요, 선수들. 자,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자세. 아, 김찬미 선수 중심을 좀 잃었죠.
현역 선수가 집니까?
예, 아,
현역 선수의 자존심을 보여주십시오.
열심히 하셔야겠는데.
오, 현역 선수.
오, 이거 지금은
아니요.
오케이! 덩크 스매싱!
단식 안 한 지 12년 됐고 저 사람은 형이라 해야 되나? 저 형은 아직 단식을 왕년에 했으니까.
그래서 밑밥 까는 건가 지금?
그치. 이렇게 하면서 이겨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11대 10에서 체인지 하시는데 한토성 선수는 현역 선수니까 승리는
네.
그렇죠, 맞죠? 이겨야죠, 이겨야죠, 이겨야죠.
아, 부담되네.
<laughs> 네.
이번엔 제가 1점 이기고 있으니까 알겠죠? 빵점은 안 됩니다. 빵점은 잊으세요.
찬미야, 푹 쉬고 있어라.
네.
내가 마무리 짓고 오겠다.
아, 네, 저기 앉아서 쉬고 있겠습니다.
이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아?
아, 역시 싱글 선수는 조금 다르네. 아, 네. 아, 역시 복식 선수라서 저기 라인으로. 아, 네.
코치님은 현역 때 단식 선수였었고 현역 선수지만 복식 선수니까 같은 팀 이런 걸 떠나서 어느 분이 이기실 것 같으세요?
비슷하게 해가지고 희철 오빠가 이기지 않을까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씨.
자, 클리어. 스매싱! 역시 복식 선수. 드라이브로. 저 드롭이 그 유명한 그 드롭.
못 받아요, 못 받아요.
11대 11.
움직이지도 못해. 가운데서.
저도요. 와우. 오! 오! 오!
안 보고 치기?
와우! 날카롭다, 날카롭다.
뭐야, 아까 그 맞추기 할 때 저렇게 때렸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오. 클리어. 멋진 랠리. 아우! 와! 드롭 나왔어요!
받았어, 받았어.
아, 저건 터무니없는 모션이다. 아! 아! 오, 싱글을 복식처럼. 아우! 아, 때린다! 아, 때린다! 아! 드롭 나왔어요. 빨리. 와우!
아우, 아, 오, 오, 와우.
들어갔어요, 들어갔습니다.
오, 또 나왔어요.
들어.
오. 아, 날카로워요. 와. 오, 드롭으로 6점을.
한토성 선수 드롭 없으면 어떡합니까?
은퇴해야죠.
드롭이 안 넘어가는 날 은퇴하는 걸로.
이게 좀. 와!
좋아, 좋아.
와우! 드롭 장인. 오. 아, 수비는 안 통해요. 아. 아우, 김희섭 선수 확실히 스텝이. 오!
다시 재역전됐습니다.
와우. 오, 크로스!
오!
이게 뭐라 그래? 와우! 오, 진짜 드롭 장인인데?
나이스! 뭘 눌렀다.
이거.
이제 한 포인트 남았는데
20대 18 지고 있어? <laughs> 아니, 뭐 하는 거야? 정신 차려.
이거 뭐지? 이거 뭐야?
와, 롱 서브를. 오.
과연
마지막 점수.
아, 이때. 와우. 와, 드롭. 와. 와.
마치 짠 듯이 게임스토어가 1대1이 됐습니다.
안 짰어요, 안 짰어요. 진짜 진심으로 했는데 짰어요. 아, 쪽팔려. 고등학교 때 생각이 나네. 그렇게 힘들고 힘들면 이게 목도 아픈 거 아시죠? 복식이랑 뛰는 게 틀리니까 힘듭니다.
코치님, 너무 멋있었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너무 멋있었습니다.
저도 이게 한토성 선수의 주특기인 드롭에 몹시 당황했고요. 근데 또 제가 또 단식 선수이자 또 노련한 컨트롤로 아마 한토성 선수를 조금 무너지게 하지 않았나. 오늘 복식까지 제가 승리를 가져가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